아, 나 피로 3루.
예?
그러니까 아까부터 나가라고 그런 얘기를 했지.
형, 아까 교체됐잖아요.
아니, 전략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구나.
나도 왠지 그런 줄 알았어. 쟤 지금 피로를 3루로 있는 줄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날 왜 부르지 했다.
아이고. 야, 너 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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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봤는데.
죄송합니다.
안 되겠다. 현진이랑 똑같이 이거 매치 매치 이거 되겠다.
앉아보면 맛있다.
연우야, 영웅이 될 수 있어.
연아, 투아웃이니까 마음껏 쳐.
마음껏 홈런만 쳐.
홈런, 홈런 가자, 홈런. 홈런 가자, 홈런.
카운트 생각, 기다릴 생각하지 말고.
야, 연고전으로 내가 회복시켜줄게.
아씨.
이게 생각이 맞았어.
오, 맞았어.
해발 비치볼.
야, 연고전이야.
오케이.
나이스 연고전.
아이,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응?
이건 어떻게 된 거야?
말로 홈런, 말로 홈런.
서울인가?
어, 서울시야.
아이, 빨리 준비해.
그 다음에 난가?
또?
이사말로.
아, 왜 좌타야 또?
그러니까 너한테 기회를 줬어.
아, 너
집중! 그러게.
몰라.
저번 경기도 말로 세 번을 네.
너다. 나름 뭔가 깨달은 게 있네.
이사말로, 말로 홈런.
어이, 야.
야.
야, 이거 잘 쳤다.
야, 너 좌타 일로 와. 나 하나 들어왔죠, 하나?
왠지는 알겠다.
자, 이번 수비 막아야 돼요.
왜 좌타로 친다고 했는지는 알겠다.
맞기는 해, 맞기는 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원래 우타자가 좌타로 들어가면 오른손을 끌고 나오면서 갖다 대는 거는 잘 맞아. 잘 쳤다.
실행을 쳐야 되는데 뭘 힘을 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원래 타격 메커니즘이 이게 잘 끌고 나가는 건 맞는데 중요한 거는 안 치다 치면 이것도 해야 되는데 이걸로만 가니까 이게 문댄다고. 맞긴 해. 근데 문대는 타격이 나와.
유견하고 너무
그러니까 우타에서 치면 안 맞는데 좌타는 갖다 대면은 컨택은 되니까.
근데 다만 그런 거 있어요. 전에 칼럼 보다가 본 건데, 그러니까 던지는 손 기준으로 우투수면은 좌타 피칭이 더 훨씬 강하대요. 적응만 되면.
그게 이제 그렇게 가서 연습을 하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게 연습.
이번에 끌고 나오는 거.
아니, 원래는,
이거, 그, 뭐지, 태훈이 쓴 거 같은데?
아니, 원래 타격 이론 자체가 타격은 끌고 나오는 손이 좋아야지 잘 치는 건 맞거든.
응, 그,
근데 우타가 갑자기 가면은 이게 이제 오른손잡이니까 이게 컨트롤이 쉬우니까 나오는 거에서 갖다 맞추는데 맞추고 나서 이런 나머지 몸의 스윙의 동작 힘 쉬는 건 아무것도 안 되잖아. 이것만 되잖아.
그니까 그게 태훈이 클로저 이런 건가?
어떻게 쳐도 어느 방향이냐가 문제지 그냥 우타 치면 다 땅볼이야.
그래서 나.
그게 뭐 운 좋게 뚫고 나갈 수는 있어도 강한 타격이 절대 안 나와.
그래서 왜 그거 있잖아요. 그 타격 이론대로 하는 선수가 미국에서는 오타니가 딱 그러잖아요.
우투.
우투 좌타. 그래서
근데 이제 보통은 좌타를 치는 애들은 그래서 좌타로 가는 건 프로들은 아니긴 한데,
가까워 보여.
가까워서 가는 건 맞긴 한데, 근데 또 약간 컨택이 좀 좋다고 시키는 경우도 많고. 중요한 거는 사야에서는 할 필요가 없다.
사에서 좌타 제대로 치는 사람은 많진 않아요, 사실.
걸어가 걸어가 뛰어가지 마. 걸어가.
그 양손잡이급 아니면 힘들어요.
어, 그렇지. 잘하고 있어.
몸이 이게 방향 바뀌는데 힘이 안 실려.
뭐 골프를 좌로 배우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다른 거를 할 필요는 있는데 그냥 왼손잡이 아니면은 진짜 힘이 없어.
아, 내 안에서 이번에 실수하면 안 돼요.
되게
5분.
내가 챙겨줄게.
5분이면 사실상 이거 막으면 이기고 역전되면 끝나는 거야. 막냐 못 막냐 싸움.
역전될 거면 최대한 빨리 역전되고.
2분 90분
이게 맞잖아.
근데 5분 남았다니까 빨리 역전되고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
45분이야?
어. 심장이랑 좀, 아, 이게 일단 선투타자 가봐야 돼.
3타자 못 잡으면 그래도 끝. 잡으면은 좀 나.
그래서
아, 나이스 볼. 볼 좋아요.
확실히 저 팀의 좌타가 좀 많은 것 같지 않나요?
자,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투수가 진짜 좋다. 어, 투수가
저런 좌타면은
오케이!
뭐 진짜 어려운데.
저런 좌타면 바깥쪽으로 흘러나가서 몸쪽으로 뚝 떨어지는 타이밍이 너무 좋아.
저런 기회를 집어야
어이구.
너무 좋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좋아!
아!
근데 힘들었어. 3번 보지 말고 1번 타자에 5번 아, 1번 보구나.
센터!
어, 태양이. 오케이! 아, 성준이야? 아, 어쩐지 너무 안정적으로 잡더라고. 아, 감독 수비 교체 아주 그냥.
맛깔나게.
일루로 또 인형이가 진짜 잘해.
아니야, 야, 하는 거는
아, 그냥 내야로 가지.
아니야. 정우를 믿지 않아.
<laughs> 진짜요?
초구까지는 괜찮지만 정우의 송구를 믿을 수가 없어.
근데 가운데를 놓고 치다 보니까 몸쪽 대처가 지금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요.
원래 그냥 가운데 못 치는 거야.
몸 조금 맞고 버리는 거지. 몸 조금 맞아.
몸쪽 버린다고 생각하면 몸쪽으로 찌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오른쪽은 어쩔 수 없다. 너 걱정 안
또. 아, 성준이가 빨리 중계!
뭐! 와, 저거는 실체 거의 실체고.
실책 아니야. 원히트 원에러는 자신 있어. 정신 바뀌었어.
일단 내야로만 보내면 필요한 자신이 있다는 것 같은데요?
또 조심.
저 자리에 들어. 어디 어디?
와, 끝나고 집에 가서 아마 온천을 담궈야 되나?
응?
온천 가서 온천 담궈 생각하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해.
아,
온천이 있어? 근처에?
그냥 유황온천 있더라고요. 사실은 어제 계획이 그거였거든요. 하조대 안 갈 거였으면 그쪽에서 온천 있더라고요. 산성 온천.
어. 아, 산성온천 괜찮지.
거기서 몸 담그고 그냥 몸 푹 담그고 거기서 좀 쉬다 와야겠다 했는데 하조대를 가가지고 <laughs> 해서 그랬죠. 센터 센터 센터!
이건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점. 다음 이닝 우리가 끝내면 돼.
그냥 무승부인가?
어.
1분 정도?
1분 남았어, 1분.
1분 안에
심판님, 볼이요.
진짜 그런 방법은 있죠. 상대방이 초구 치고 끝.
끝내. 다음 경기 있어.
몇 시까지? 응? 몇 시까지요?
딱 정각 8시.
투아웃. 아, 투아웃. 내가 퍼스트. 나이스.
어.
파울.
한이라, 나 앞에 배트, 배트.
어?
저 우리 거 맞아?
내 거 아니야.
아, 그러고 보니까 차도 치고 차박하고 바로 와가지고 지금 차 안에 지금 자전거 그대로 있어.
알았어! 1분 남았네.
네.
어, 그거 저기 있네.
맞은 거는 원래 못해서 맞은 거고 잡은 거는 리드를 잘했어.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저기.
다음 게임 없나 봐요?